꽃들이 눈부신 유월의 어느 수목원입니다. 연세 지긋한 부부가 나란히 렌즈를 겨눕니다. 꽃 찍는 즐거움이 부부의 얼굴에 미소로 번집니다. 남한강변 연못가에 삼각대 세워놓고 수련을 찍는 남편, 카메라 가방을 맨 아내가 곁에서 양산을 받쳐줍니다. 붓꽃 만발한 수목원에 출사 나온 할아버지 뒤를 할머니가 따릅니다. 연로한 할아버지가 몸을 숙여 꽃을 찍을 때마다 뒤에서 할머니가 허리를 붙들어줍니다. 부부 함께하는 나들이가 꽃보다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취미란 마음의 밭을 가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자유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휴식과는 다르죠. 이를테면 뜰을 나는 나비를 바라보는 건 취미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나비를 잡아 핀을 꽂으면 취미가 되죠. 취미가 일이 되는 순간 즐거움은 날아가 버립니다. 돈 줄 테니 하라면 시들해지는 게 취미라는 우스개처럼 말이죠. 예순다섯 살 이상 노인들께 지금 삶에서 가장 중요한 활동이 뭔지 여쭙습니다. 열네 분이 취미와 여가 활동을 꼽아서 경제활동을 압도했습니다. 자녀와 함께 사는 분은 열두 분밖에 안 됐고 함께 살기를 원하는 비율은 또 그 절반에 그쳤습니다. 좋은 죽음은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죽음이며 열아홉 분이 연명치료를 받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자식과 주변에 기대지 않고 당당하게 내 삶을 즐기겠다는 자신감이 넘칩니다. 그리고 그 바탕은 무엇보다 건강일 겁니다. 나는 건강하다는 분이 십이 년 전보다 두 배 넘게 늘어서 절반에 이릅니다. 일흔까지는 노동부 관할이고 일흔다섯부터 복지부 관할이라는 우스개가 있듯 일하는 분이 열네 분에 육박합니다. 육십 대 중후반만 따지면 절반이 훌쩍 넘습니다. 하지만 그 뒤엔 씁쓸한 현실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생계비를 벌려고 일한다는 분이 넷 중에 세 분이나 됩니다. 즐기는 노년과 노동하는 노년이 이율배반으로 공존하는 현실이죠. 철학자 프랜시스 베이컨은 노인이란 언제나 나보다 열다섯 살 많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듯 지금 고령층은 노인이나 어르신이라고 부르면 손사래부터 치죠. 어, 지금 우리는 일이든 취미든 여가든 젊은 노인들이 삶을 구가할 수 있는 나라, 노인으로 살아가기 좋은 나라인지 돌아볼 때가 됐습니다. 유월 구일 앵커의 시선은 당당한 독립노인이었습니다.